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퀘스트에서 FS 기프트권을 가지고 어떤 순서대로 템을 사면 좀 좋은지 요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과금분들 같은 경우는 FS가 엄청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무과금은 구하기 솔직히 좀 힘들어요. 하루에 많아봤자 100개? 처음부터 잘못 사면 고개 계속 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잘 사는 게 중요하고 무과금 분들 기준으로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앞서서 FS 받는 방법을 좀 요약해서 알려드리면 첫 번째, 퀘스트에서 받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뭐 다들 알죠? 하루에 50개씩 받는 거. 여기서도 받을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과금을 하면 줍니다. 근데 과금을 하면 그냥 100개, 200개씩 줘요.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3만원어치 과금을 한다면 뭐 몇백 개 주는 거 기본으로 깔리고 매일매일 50개씩 받는 거 있죠? 이게 200개로 늘어나요. 하루에 50개씩 받는 게 과금을 하면 하루에 200개씩 받기 때문에 넘사벽 차이로 차이가 심해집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무과금 분들은 과금 분들이랑 좀 비교하기가 힘듭니다. 무과금 일주일 동안 FS 받아봤자 과금하신 분들은 뭐 하루 이틀이면 끝나버려요. 그래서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지만 무과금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 내가 그렇게 했어요. 내가 지금 무과금으로 이제 거의 진엔딩까지 본 상태고 보스는 방송 때 잡으려고 일부러 안 잡고 있어요. 내가 하는 걸 봐서는 분명히 무과금 분들도 클리어할 수 있고 여기까지 오는데 대충 2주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면 한번 굿즈 사는 순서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내가 산 굿즈가 이렇게 있어요. 뭐 쿠션들 보이고 깃발도 2개 있고 그 다음에 재료 2배 주는 것도 좀 보이죠? 어떤 순서대로 샀는지 알려드리면 일단 무조건 먼저 사야 되는 게 요 쿠션입니다. 요 부스터 쿠션, 주피터 쿠션, 차미드 쿠션, 그리고 이름은 좀 다르지만 똑같은 거예요. 두투리오 텐트. 요 4개는 무조건 처음 시작하자마자 먼저 사셔야 되고 가격도 FS 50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4개 다 사봤자 200원이에요. 그래서 요거 4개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 뭐 사는 순서 자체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4개만 사면 되는데 굳이 순서도 따지자면 차미드, 주피터 먼저 사고 그 다음에 두투리오, 마지막에 부스터 쿠션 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4개를 산 다음에 뭐를 사면 되냐? 요 파이리 플래그를 사시면 됩니다. 파이리 플래그 같은 경우는 뭐 무과금 분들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필수로 사야 돼요. 왜냐면 기술 떠올리기 특훈이죠. 자기 포켓몬이 기술 바꿀 때 들어가는 포켓몬 수가 1.5배 증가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남들이 3마리 넣을 때, 특훈할 때 3마리 넣을 때 나는 2마리만 넣으면 되고 포켓몬 들어가는 수가 줄어들죠. 그래서 요게 필요합니다. 왜냐면 이제 무과금 같은 경우는 그릇이 냄비 하나밖에 없고 뽑을 수 있는 포켓몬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넣을 수 있는 포켓몬도 굉장히 수가 적고 고 포켓몬 수 자체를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파이리 플래그 필수입니다. 가격도 100원밖에 하지 않아요. 근데 이상해 씨 플래그 같은 경우는 그냥 경험치 1.5배예요. 특훈 경험치 1.5배이기 때문에 약간 중요도가 떨어집니다. 무과금 같은 경우도 요거를 쓸 일이 좀 있어요. 나는 사냥만 해서 렙업 할 건데, 그래도 포켓몬 이제 노가다 하다 보면 뭐 시드라 예로 들면 소드라를 뽑고 이제 시드라를 만들어야 되죠. 그때 이제 진화를 시키는 과정에서 렙업을 하나 시켜야 되고, 그거를 이제 탐험에서 하려 그러면 조금 힘듭니다. 탐험을 할 때는 최대한 이제 재료를 많이 받기 위해서 가장 높은 단계에서 해야 되고, 이제 약간 좀 상태 안 좋은데 한 마리 끼면 약간 좀 단계를 내려야 되죠. 그러면 그거 자체에서도 손해고 경험치도 별로 안 올라요. 그래서 진화시키는 과정에 있어서 렙업 시킬 때는 나는 요거 씁니다. 레벨업 특훈 요때만 써요. 그래서 요거 자체도 구매하는 걸 좀 추천합니다. 근데 요거는 필수까지는 아니고 개개인 취향이니까 무과금한테는 좀 그래도 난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좀 전에 얘기했듯이 레벨업을 시켜야지 이제 진화를 하는 그 단계가 있고, 그때 특훈을 시켜서 렙업을 시켜야지 좀 평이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냥 사냥터에서 하면 좀 전에 말했죠. 자기가 갈 수 있는 최대 사냥터에서 좀 낮춰서 가야 되고, 그러면 받을 수 있는 보상이 좀 적어지고 결과적으로 일정 시간마다 사냥을 할 수 있는 요 시스템 내에서는 약간 좀 손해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상해씨 flag까지 샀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flag까지 구입을 하면 뭐를 사면 되냐? 여기에서 스톤박스 확장을 사시면 됩니다. 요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필수. 자기는 뭔가를 샀을 때 손해를 보고 싶지 않다. 스톤박스 하나 사시면 됩니다. 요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선택이 아니야. 무조건 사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를 사시면 되고, 포켓몬 박스 확장 같은 경우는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요거를 하나 사면 좀 편해집니다. 그래서 포켓몬 박스 하나 사는 건 게임이 좀 편해지고, 스톤 박스 하나 사는 건 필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flag까지 사셨다면 요 스톤 박스를 일단 사시는 걸 추천해요. 왜 그러냐? 요거는 스톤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이렇게 스톤 박스가 있죠. 포켓몬이 스톤을 들어도 스톤 박스 한 칸을 그대로 차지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 안에 있는 스톤을 포켓몬한테 줘도 한 칸이 그대로 있어요. 한마디로 포켓몬이 레벨이 올라갈수록 스톤이 많이 먹겠죠. 뭐 이런 스톤도 있고 이런 스톤도 있고 점점 많이 먹게 되고, 지금 내 새우냥, 이 시드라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얘가 지금 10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한 칸당 몇 개를 들 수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20개밖에 못 듭니다. 이런 시드라 나중에 이제 두 마리만 가지고 있어도 20개 끝나죠. 나머지 포켓몬 한 마리는 스톤을 못 들어요. 내가 더 이상 들 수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죠? 최소한 두 칸이 있어야지 세 마리 커버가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무슨 repeat stone, 넓히기 스톤 이런 것도 이제 점점 이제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세 칸까지 늘려야 되지만 중반 뭐 뮤츠 잡을 때까지는 두 칸이면 충분해요. 그래서 쿠션 사고 flag 사고 박스 사고 하면 이제 얼마 안 샀죠. 하지만 무과금 분들은 이 정도 사면 뮤츠 잡을 때 됩니다. 구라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랬어요. 이 정도 사고 이제 좀 하다 보면 뮤츠랑 만나요.
이게 그때쯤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굿즈 사는 게 힘든지 알겠죠? 그래서 뮤츠랑 만날 때쯤 되면 이제 그 다음 굿즈를 사야 되고, 그 다음에 살만한 게 뭐냐? 여기서는 이제 개인 취향입니다. 거북왕 분수, 파란 색깔 재료 2배, 아니면 이상의 꽃, 노란 색깔 재료 2배. 그것도 아니면 여기 피카츄 서핑보드 있죠? 요거 3개 중에서 하나를 먼저 사시면 돼요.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여러 마리 오는 거죠, 냄비당. 요거 먼저 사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재료가 너무 부족하다, 해당 재료 2배 증가되는 굿즈를 사는 것도 추천해 드리지만 리자몽은 사지 마세요. 리자몽은 쓰레기야. 그래서 2배를 추천해주면 거북왕이랑 이상의 꽃, 요 두 개죠. 요 두 개는 우선적으로 사는 거 추천하고, 그 다음에 요거 켄타로스, 그 다음에 이제 리자몽 같은 경우는 그냥 안 사는 거 추천합니다. 나중에 사세요, 나중에. 리자몽은 빨간 색깔 재료 자체는 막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리자몽 안 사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FS 기프트권 무과금 기준으로 사는 순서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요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